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여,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이십 절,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네, 이화 하신 분이 한 분밖에 안 계신 것 같네요.
아, 여기도.
여기 계시지 않았어요? 서울에?
제가 갔다 갔다 왔어요.
아, 가, 아, 여수 갔다 왔.
갔다 왔어.
아, 선생님이 여수 때문에 돌아가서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어쨌든 제 오른쪽 왼쪽 중에 한 분 하시면
올 때 열 시간, 가기 여섯 시간.
저, 저도 이렇게 오.
돼요. 이렇게 돌아요? 번역 뭐 멀쩡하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응.
아니 걸어 나갈 때 멀쩡했는데 그 앞에 있으니까 갑자기 아픈 사람 됐다가.
그러니까요.
교회를 다니면서 그 출석하는 교회에 주차 관리를 하는 봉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사회적인
지금도 아직도 아니 우리 신랑 일찍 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랑 늦었어요?
오늘 늦었잖아. 지켜보고 있어.
한 사람
<laughs>
네. 짜장면 자기가 많이 드셔야 돼요.
네. 끝났어요?
야, 이게
내가 먹고 오늘 어?
이게 거의 거의 중화식. 아, 벌써 이 짜장이 벌써 다, 다 드셨어. 춘장까지. 얘들아, 너희들 두 판 정도는 가볍게 치울 수 있지?
왜 글로 가? 일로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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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는 가는 방향이야. 아니, 여기 화살표 가는 방향.
여기서 백도가 아니야.
아니, 왜? 그럼, 아, 백이잖아, 백.
여기서 왔잖아. 아니, 봐봐. 내가 설명을 할게.
그렇지, 그렇지, 설명해요.
여기서 한 번 백도를 했잖아.
그렇지.
그러면 여기 다시 갈 수는 없잖아.
없지, 없지.
일로 가야 돼.
그럼.
그게 맞지.
아니, 좀.
내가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 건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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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한 명만 들어오면 되고, 만약에 이게 어긋났어. 그럼 다시 처음 일 번 선수가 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자, 가위바위보.
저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떻게 할까요? 먼저 할까요? 언니는 먼저? 자, 준비하시고 시작!
누나가 해. 어차피 님이 이겨. 왜 못 이겨 이거.
어,
어, 괜찮아요. 다시 하면 돼요. 아, 이래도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아니,
어, 세로로 하지 않아요?
천천히, 천천히. 마을.
살살 뛰어야 돼.
알지? 안 한다니까?
아, 어떡하지? 도와주시라.
오! <laughs> 다시 일 번.
은서부터 다시.
어? 오, 뭐야? 아니, 아니, 제자리야.
어, 좋아, 좋아, 좋아.
피했어 저 대각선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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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오!
오, 사십삼 초.
와.
자, 어린이반 기억하세요.
사십삼 살아나.
사십삼 초. 준비하시고 시작.
오!
오. 오!
어!
아빠 후!
자, 희성도 다시.
아빠 누구 있었어? 아.
스파이야, 스파이.
어.
엑스맨. 어.
좋아. 홈런 후!
다시 한 번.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어제 홈런 후!
성공이야, 성공이야, 성공이야.
그치? 아, 진짜. 아, 왜 이래?
다음에 어떤 요리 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오늘 요리 요리, 요리 교실 첫 번째 시간은 즉석 떡볶이.
오늘 요리 네. 두 끼, 두 끼입니다.
자, 어, 두- 아, 두끼 스타일?
서로 좋아하는 거 아이들이 네, 직접 가져와서
아, 두끼 스타일. 근데 여기 빠진 게 있네.
뭐요? 파, 파, 파 있습니다.
파.
파 넣겠습니다.
파 넣어야지, 파.
아이들이 파를 별로 안 좋아해서. 얘들아, 파, 목사님 파 넣어야지 맛있다 했는데 조금 넣을까요?
조금.
조금만 넣을까요?
예, 파를 그치.
파 넣어야지.
어. 채은이가 채은이가 컸어.
맛이. 네, 단맛이 올라오는.
파를 넣어야 맛있다는 걸 알면 큰 거야.
네네.
어, 축하해요, 축하.